네, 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이은혜입니다. 어, 저는 오늘 소아 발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의 발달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주로 병원을 방문하게 되는 부모님들은 다음과 같은 증상들을 이제 걱정을 해서 병원에 오시게 됩니다. 아이가 십일 개월인데 기지를 못한다거나 십팔 개월인데 혼자 걸음마를 못한다거나 이십 개월인데 엄마 아빠를 못한다. 아니면은 이름을 불러도 잘 돌아보지 않는 경우에 우리 나이 아이가 이제 발달이 늦나 해서 병원을 찾게 되는데요. 이런 아이들이 모두 다, 어, 발달에 문제가 있고 장애가 있는 아이들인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소아가 여러 분야에 걸쳐서 점차 복잡하고 어려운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과정이라고 이제 정의를 내릴 수 있겠는데, 이제 동물의 새끼가 태어났을 때랑 비교해보면 인간의 아기는 굉장히 무능한 상태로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먹고 자고 싸는 것만 할 수 있는데, 그 아이가 어느 시기가 되면 이제 목을 가누고 걸음마를 띄고 또 이, 이 년이 되면은 걸음 이렇게 달리기를 할 수가 있고 엄마 아빠 말도 할 수 있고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발달의 과정들은 뇌 안에 이러한 신경망들이, 신경 네트워크가, 어, 발전하면서 이거에 따라서 이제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달이라고 하는 거는 아이마다 상당히 개인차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엄마 아빠를 바-, 닮은 유전 그리고 환경적인 요소에 기-, 어, 의해서 달라질 수가 있는데, 빠른 아기 같은 경우는 이 개월 때 벌써 목 가누기를 하고 십 개월에 걷기를 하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느린 아이는 사 개월 때 목 가누기를 하고 칠 개월 때 앉고 십팔 개월이 되어서야 이제 걸음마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상 범위 안에서도 늦게 따라가는 아이가 있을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 발달이 또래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져 있을 때는 발달 지연이라고 우리가 하게 되는데, 이것은 소아에서 가장 흔한 건강 문제의 하나이고 미국에서 전체 소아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해당한다고 하고요. 이제 단순히 늦는 것이 아니라 명확하게 이제 발달 장애로 판명되는 경우로는 운동에 이상이 있는, 운동 기능에 이상이 있는 뇌성마비, 발달성 언어장애, 어, 적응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에 이상이 있는 지적장애, 정서나 사회성 발달에 이상이 있는 자폐장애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 발달 장애 조기 진단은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만큼 조기 진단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심한 발달 장애가 아니면 영유아기에는 잘 드러나지가 않기 때문에 아이가 발달이 좀 늦나 하더라도 이제 부모님들은 에이 크면 좀 다 하겠지 하는 생각으로 병원을 일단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이가 실제로 발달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조기에 진단해서 적절한 치료적인 중재를 해주는 것이 예후를 좋게 하고 이 환자의 장기적인 자, 어, 후유 장애를 최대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해서 조기에 치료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어린이의 뇌가 어, 새로운 자극에 반응해서 어떤 신경망을 형성하는, 그래서 어떤 언어 자극이나 새로운 운동 기술의 어, 습-, 습득이 어른보다 더 쉬운 것을 뇌의 가소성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특징 때문에 최대한 조기에 진단해서 치료해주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발달에는 몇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설명을 하게 되겠는데, 어, 운동, 언어, 인지 적응, 개인 사회성 이렇게 크게 나누어 볼 수가 있고요. 먼저 운동을 보시면 이렇게 기어가고 서고 걷고 하는 것은 대근육에 해당하겠, 해당하겠고, 이제 소근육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손으로 무언가를 조작하는 손의 움직임, 그런 것들을 미세 운동이라고 하고요. 언어는 이렇게 말귀를 알아듣고 엄마 아빠 하는 것을 언어라고 하고, 인지는 이제 지능을 이야기하는데, 이 그림과 같이 이 어린아이가 이 토끼 인형이 있다가 수건으로 확 덮으면은 이 인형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렇게 찾았다 하고 이렇게 수건을 이렇게 빼면서 즐거워하는 이러한 개념을 인식하는 것이 인지의 먼저 기본이 되겠고요. 이것을 이제 대상 영속성이라고 하는 개념이 되겠고, 이것은 이제 개인 사회성인데, 여기서 말하는 사회성은 뭐 또래들과 뭐 잘 지낸다, 뭐 사회성이 좋다, 뭐 그런 일반적인 개념보다는 처음에 만나는 이 주 양육자 엄마가 무언가를 쳐다보고 있을 때 엄마가 저걸 보네, 나도 저게 궁금하다 해서 같이 그것을 보는 공동주시라고 하는 개념이 먼저 사회성의 기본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발달 지연이 정상에서 늦는 것인지 장애가 있어서 늦는 것인지 이것이 가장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대근육 운동 발달에 지연이 의심되는 경우는 미세 운동에서 발달 지연이 있는지를 같이 확인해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가 십오 개월까지 걸음마를 못해서 왔을 때 십 개월에는 이렇게 엄지검지로 잡는 집게 잡기가 되어야 하거든요. 정확하게 이렇게 pincer grasp가 되어야 하는데 이것이 같이 떨어져 있다면 십오 개월 아기가 요게 안 된다면은 이 아이는 조금 더 심각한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더 많다는 것이고요. 어, 마찬가지로 한 영역에만 발달 지연이 있는 경우보다는 여러 영역에 발달이 같이 지연되어 있는 경우가 좀 더 심각합니다.
그리고 발달을 평가할 때는 항상 양육, 양육 환경이나 사회 심리적인 요인, 그리고 부모나 형제의 발달 속도를 같이 고려하여서 평가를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발달은 진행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한 번에 이제 검사와 평가로 이 환자가 발달 장애다라고 평가할 수가 없고, 주기적으로 여러 번 이렇게 보면서 발달을 감시하면서 이제 진단을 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는 아기 발달의 위험 신호, 적신호를 나타낸 것이고요. 그러니까 요 나이 때까지는 요것을 해야 된다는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생아는 이제 어떤 불빛 같은 자극이 있을 때 그 불빛 자극을 반응을 해서 이렇게 보고, 그리고 얼굴, 사람 얼굴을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요. 육 개월이 된 아이는 늦더라도 이렇게 손을 짚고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는 앉을 수 있어야 하고, 요거는 이제 입방체, 어떤 물체를 양손으로 이렇게 midline에서 이렇게 잡고 놀 수 있어야 한다는 게 육 개월의 기준이 되겠고요. 육 개월이 되면 그리고 좀 더 친숙한 사람의 사람들을 더 선호해서 엄마한테만 이렇게 가게 되는 그런 현상이 있어야 하고, 십이 개월이 됐을 때는 잡아당겨서 아이가 설 수 있어야 하고요. 걸음마까지는 못하더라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pincer grasp, 집게 잡기가 되어야 하고, 그다음에 이것은 깍꿍놀이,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공동주시가 십이 개월까지는 있어야 합니다. 십팔 개월이 되었을 때는 늦더라도 이제 걸음마가 되어야 하고, 간단한 한 단계 명령에 이제 따를 수 있어야 하고요. 말은 못하더라도 으, 으, 으 하면서 pointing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가 되면 두 단어 문장을 보통 말할 수 있어야 하고, 이때는 내 거야, 아니야, 싫어, 요런 정도의 말은 할 수 있어야 하고요. 삼 세가 되어서는 이제 소꿉놀이, 병원놀이 같은 이런 역할놀이를 할 수가 있고, 사 세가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문장을 말할 수가 있고요. 오 세가 되면 자기 이름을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실제로 아이의 두뇌 발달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 봤는데, 결국은 아이의 지능을 높이려면 아이의 기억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이렇게 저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인데, 어, 결론적으로는 아이는 어떤 감정이나 정서나 상황과 같이 연관된 것을 기억하기 쉽기 때문에 항상 다양한 경험을 아이에게 같이 줌으로써 그것들을 기억으로 아이의 지능으로 연결시켜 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생아 때는 어, 엄마가 풍부한 표정을 짓고 자주 말을 걸고 아이가 옹알이를 할 때 그거에 응해주는 것이 상호작용, 그 다음에 지능 발달까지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소리가 나는 모빌이 좋겠고, 또 신생아가 보는 초점책 같은 거, 굵은 선과 원색으로 만들어진 그림책이 좋겠고요. 소리 나는 딸랑이로 청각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사에서 육 개월이 되면 아기가 고개를 가눕고 이제 뒤집고 기어갈 수 있기 때문에 눈과 손의 협응이 이-, 이루어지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손이 닿는 곳에 장난감을 두고 아기가 스스로 그거 호기심을 느껴서 손을 뻗어서 자꾸 그거를 잡도록 그런 연습을 시켜주시는 거고요. 다음과 같은 장난감들이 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칠에서 십이 개월이 되면 아까 보여드린 대상 영속성의 개념, 이 물체가 보이지 않더라도 존재한다는 개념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깍꿍놀이를 하면 상당히 좋아하죠. 한 십 개월 정도 되는 아이들은 깍꿍놀이가 도움이 되고, 이때 아기가 말은 하지 못하지만 엄마가 풍부한 어휘를 사용해서 아기 말만 하는 것보다는 풍부한 어휘로, 어, 사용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언어 발달에는 더 도움이 되겠고, 십삼에서 십팔 개월 정도에는 이제 그림책에 단어를 연결해서 조금 이해를 할 수 있는 나이가 되겠고요. 뭔가를 이렇게 끼우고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목공놀이, 또 공굴리기 이런 것들의 장난감이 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십구에서 이십사 개월 정도의 아이는 굉장히 활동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놀이터에서 신체 활동 위주로 하는 것도 좋고, 이런 미세 운동, 소근육 운동을 촉진시킬 수 있는 블록이라든지 역할놀이, 주방놀이, 병원놀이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되고, 장난감 변기는 이때 대소변을 훈련을 시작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그런 재미있는 장난감 변기를 놓고 친해지는 것이 좋겠고요. 삼 세에는 이제 운동 발달뿐만 아니라 어떤 기관에 다니면서 사회성이나 자아 존중감 발달 교육을 할 수 있고 다른 아이와 어울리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발달은 진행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한 번의 검사로 진단하는 것이 아니고 시간을 두고 아이의 발달을 감사하는, 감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발달 지연이 있는 것이 한 영역에만 문제가 있는 것보다는 좀 더 심각한 경우이고요. 따라서 이제 발달 선-, 선별 검사를 통해서 지연이 의심되는 아이는 발달 전문의 진료를 통해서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를 빨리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이제 가정에서는 아이의 두뇌 발달을 돕기 위해서 아이 발달 상태에 대한 부모님의 관심과 또 상호작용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놀이법이 중요하겠습니다.